일족의 원수 조조, 우리 땅도 침범하는 것이냐?
마음을 진정시키시오. 우선은 수비에 집중을.
그 목은 받았다.
동관 내에 작장의 침입을 막아라!
음, 황하를 건너 북쪽에서 동관을 공격한다.
도망치느냐 조조? 내 창은 네 놈을 놓치지 않는다.
싸움의 결착을 짓자.
조조님은 내가 지킬 거다.
비켜라! 너 따위를 상대하고 있을 틈이 없다.
우리도 위수를 건너 조조를 협공한다.
나 서공명 지금 배로 왔소이다.
이 장준회를 곁눈질이라니 용서할 수 없군요.
안 되겠다. 이대로는 우리들이 사이에서 협공당한다.
주공과 한수는 구면의 사이. 이것을 이용해 적의 마음을 공격해보니 어떠신지.
제법인데. 하지만 강하지 않으면 적이라 부를 수 없지.
혼자야? 봐주는 건 없어.
한수, 싸움을 멈추고 잠시 쉬어 옛 시절을 되살려보지 않겠는가. 조조인가? 여전히 여전히 장난을 좋아하는군.
한수님이 조조와? 내가 직접 따지겠다.
한수님, 도대체 누구를 믿으면...
내가 한수님에게 직접 물어야겠다.
적장을 쓰러뜨렸다!
새로운 이 호.